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이미지입니다. 오늘은 탈모와 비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행복한 생활 이야기. 이야기 시작 전에 먼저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다음 강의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진은 2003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거의 한 20년 정도가 전의 사진입니다. 원형 탈모이죠. 자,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이번 83번째 이야기는 탈모, 왜 탈모가 생기느냐? 비듬의 원인과 탈모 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 책 하권 471쪽에서 478쪽까지 이야기를 정리했습니다. 이 비듬과 탈모의 원인은 두피에 염증이 많거나 노폐물로 막혔기 때문입니다. 흔히 상체에 열이 많다 하는 사람들 있죠. 이것은 뇌의 압력이 높아진 게 주 원인입니다. 첫 번째, 비듬이 생기고 두피가 얇아지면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머리 정수리 윗부분 전체가 탈모가 된 분의 이미지입니다. 첫째, 사람은 정상적으로 머리카락이 있어야 할 부위에 병적인 상태 때문에 모발이 기준치를 초과하여 빠져 없어지는 경우를 탈모라죠. 보통 정상적인 사람의 머리카락이 하루에 빠지는 그 상한선이 한 100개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초과하면은 탈모 현상 혹은 탈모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이 머리털은 발모와 성장기, 퇴화기, 탈모기라는 주기를 반복하는데 일생 동안 한 12번 정도 빠졌다가 다시 나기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탈모기에 돌입한 머리카락은 보통 하루에 한 50에서 100개 정도 빠지는 것은 정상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탈모의 가장 주된 원인은 내 몸 어디엔가 막힌 혈관이 많은 만큼 심장의 피가 머리로 피가 솟아올라서 두피의 혈류가 느리거나 더 이상 압력이 높으니까 산소 양분을 받을 수가 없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네 번째, 여기에는 부모의 피 속의 헤모글로빈의 정보를 물려받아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가족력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질병 중의 하나가 탈모입니다. 다섯 번째, 이 유전적인 요인은 선대, 그 다음 2대 위까지 선친이 대머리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머리털이 일찍 빠지는 징후를 나타냅니다. 즉, 대바위의 아버지가 아니고 그 할아버지 때께 2대 후에 또 나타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섯 번째, 약의 오남용으로 생긴 체내 염증이 과다하거나 방사선 등의 환경적 오염원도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비듬과 탈모 원인의 또 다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정수리 부분 쪽에 지금 머리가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네요. 건강한 두피의 형태이고, 이제 내압이 높고 이렇게 하면은 그 안에 있는 염증이나 죽은 각질 이런 것이 떨어져 나오기 시작하면 비듬이 되는 것이죠. 첫 번째, 비듬은 두피에서 죽은 세포가 벗겨져 나온 것이며, 탈모는 환경적 충격에 의해서 체내 염증이 두피에 모여 정맥 혈류가 막힌 것이 탈모의 주 원인입니다. 두 번째, 어린이 유아기의 탈모는 경기로 인한 잠버릇, 잠자리 버릇에서 많이 스쳐서 빠지기도 하고, 임산부는 출산관리, 잘못된 수유에서 또 탈모가 생겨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특히 잘못된 식생활, 음식 먹는 습관, 무리한 학습, 극심한 스트레스, 과로 등에서도 뇌압을 높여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네 번째, 또 피부병이나 성인병, 약물 남용에 의해서도 탈모가 나타나며 영양 과잉 공급이 되게 되면 혈중에 유리지방산이 많이 쌓여서 역시 탈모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아주 높은 고열이나 두통 혹은 냉증, 빈혈, 임신, 출산 후에 일어나는 탈모도 있고, 머리에 기름기가 많아서 생기는 지성탈모 혹은 너무 건조해서 생기는 건성두발로 두피와 두피의 비듬 때문에 오는 탈모도 있고, 염색 혹은 파마, 뜨거운 열화상, 외상으로 인해서도 탈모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또 나쁜 공기, 또 대뇌의 무리한 사용에서 오는 사춘기 탈모, 혹은 갱년기에서 오는 탈모, 혹은 극심한 일시적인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뇌혈류의 부분적인 혈류 이상에서 원형 탈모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방사선에 노출되었다. 지나친 알코올, 마약, 약물 중독, 흡연 등으로 인하여 생긴 염증이 머리로 솟아올라 높은 뇌 압력으로 더 이상의 산소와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여 생겨납니다. 세 번째, 비듬은 탈모의 초기 현상이다. 탈모되기 전에 비듬부터 떨어지기 시작하죠. 피가 머리로 솟아오르며 뇌 압력을 높여 더 이상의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받지 못하여 머리, 특히 윗부분, 정수리라고 하죠. 이 부분이 점점 얇아지거나 두피가 두개골에 붙기 시작하여 비듬과 탈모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성장기 탈모, 이렇게 두피가 두꺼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면 갈수록 두피가 이렇게 얇아지죠. 이렇게 두피가 얇아지면은 나중에 반짝반짝 대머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우선 두피가 자꾸 건지럽습니다. 가려워지고 비듬이 생겨서 어깨 위에 부엌에 눈처럼 내리죠. 두 번째, 머리털이 점점 가늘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또 머리털이 잘 부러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머리카락 결이 끈적끈적하고 혹은 냄새가 나며 기름기가 끼어 베개에 누런 기름때가 묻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두피에 기름기가 끼어 심지어 손으로 머리를 긁으면 기름때가 손톱에 끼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서서히 이마가 점점 넓어지거나 머리털이 윤기가 없고 머리털이 부드럽고 가늘어집니다. 여섯 번째, 자고 나면 베개 근처에 머리털이 빠져 있거나 머리를 감을 때 비누에 머리털이 많이 묻기도 하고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탈모의 초기 증세입니다. 이때 치료를 해야 되겠죠. 네 번째, 탈모의 증상 중에서 원형 탈모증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원형 탈모죠. 여기 원형 탈모 부분 보이죠. 이 사진은 <laughs> 제 머리 원형 탈모가 생겼을 때 찍은 것입니다. 거의 한 20년 되었네요.
자, 첫 번째, 특정 부위에 여러 가지 크기의 둥글거나 타원형으로 머리털이 빠지는 경우가 원형 탈모증이죠. 주로 머리털에서 발생하지만 드물게는 어떤 사람은 수염이 빠진다, 혹은 눈썹 빠진다. 심한 경우에는 머리털 전체가 빠지거나 몸 전체에 있는 털이 모두 빠지기까지 합니다. 두 번째, 탈모 부위는 다른 정상적인 부위보다 차갑게 느껴지는데 이것은 1차적으로 혈류가 막혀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중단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세 번째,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무척 많이 받거나 자기 면역 기능의 저하로 뇌 분비 장애나 소화장애 등으로 피가 머리로 솟아올라 대뇌의 정맥 혈류가 막힌 부분에 생겨나는 것이 원형 탈모증입니다. 네 번째, 어린이에게 나타나는 원형 탈모증의 주된 원인은 대뇌의 충격 또는 소화경기를 방치하여 대뇌 혈류가 막혀 나타나는 경우로 대부분 수족냉증 혹은 두통, 코피가 터진다, 혹은 아토피가 생긴다 이런 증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산후 원형 탈모증은 생리의 이상 또는 혈중 헤모글로빈의 부족에서 오는 일시적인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원형 탈모증 치료 방법은 제 강의 사혈 만성질환 38강 어적혈이 생기는 원리와 치료 방법편을 보시면 원형 탈모증 치료법이 있습니다. 이게 그 주소입니다. 다섯 번째, 탈모의 전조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의 두피 세포가 부분적인 혈류 장애를 일으켜 세포 재생이 3개월 이상 이걸 방치했을 경우에 생겨납니다. 두 번째, 초기에는 특정 부위가 빠질 때 신속하게 세포 재생을 시켜주지 않으면 그 탈모된 두피가 점점점 머리하고 두개골하고 붙어서 두피가 반짝거리게 되어 자칫하면 재생불능 상태에 이르기도 합니다. 반짝하기 이전에 치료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따라서 원형 탈모는 초기에 듬성듬성 빠질 때 신속하게 경기 후유증을 다스려 혈류를 개선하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발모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원형 탈모 어적혈 빼기를 하면 한 달 후부터 서서히 솜털이 굵어지면서 3, 4개월 후에는 원형 탈모의 흔적이 사라지게 됩니다.
요 부위 가보시면 됩니다. 사혈 만성질환 38강 딱 유튜브에 치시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요 아래 주소가 이렇게 있죠. 자, 다섯 번째, 당기는 것. 견인성 탈모증은 머리를 너무 세게 빗질하여 당겨내거나 감아 올리고 당겨진 모발이 손상되어서 머리털이 빠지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섯 번째, 자신의 머리털을 또 강압적으로 뜯어내는 질환이 있죠. 주로 이제 10살 이하의 어린이가 우울증이 있거나 심한 두통이 있으면 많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탈모 부위가 불완전하거나 부러진 경우에는 짧은 머리털이 남아있는데 그 경계가 불분명하여 육안으로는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일단 아이가 머리를 쥐어 잡고 혹은 머리털을 뽑고 하면은 이거는 경기의 심각한 후유증이니까 반드시 혈류 손따기로 다스려 주셔야 예방이 됩니다. 일곱 번째, 세균성 탈모증은 두피가 저체온 상태로 지속되는 가운데 두피의 곰팡이나 세균, 바이러스에 의한 두부 백선에서 부종, 백반, 버짐, 홍반 등과 함께 탈모가 동반되는 경우로 두피 표면의 상처에서 오는 감염에서 머리털이 빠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섯 번째, 비듬이 생기는 건성형 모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두피가 이렇게 두개골에 달라붙어서 얇아져 있죠. 자, 두피의 정맥 혈류가 막혀 모공이 메말라 수분이 부족하고 기름기가 적어서 머리털이 점점 점점 푸석해지고 두발이 가늘고 힘이 없어 잘 끊어지며 탈모로 쉽게 진행이 됩니다. 이 피지선의 기름 생산이 부족해서 두피에 영양분의 공급이 부족하고 두피가 점점 점점 얇아지면서 각질이 벗겨지는 비듬이 생기고 서서히 두피가 두개골에 달라붙어 버립니다. 세 번째, 건성 두피 상태가 지속될 경우에 손가락으로 두피를 문지르면 통증이 느껴지고 혹은 두피가 두개골에 달라붙어 손으로 아무리 이렇게 움직여도 두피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 머리털이 집단적으로 빠져 이마가 넓어지기 시작하면서 정수리나 이마 부분의 피부가 점점 얇아지고 두피에 피가 통하지 못하여 모공이 결국 시들어버립니다. 다섯 번째, 두개골에 두피가 달라붙어버리면 머리털이 빠지는 대머리가 됩니다. 보통 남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으로 머리 윗부분이 반짝반짝거리죠. 그래서 여섯 번째, 찬밥을 먹는데도 두피에 땀이 나고 반짝거리는 것은 두피가 두개골에 붙어 피의 흐름이 중지된 상태로 모근이 완전히 소실되고 신경까지 마비되어 나중에는 어지간히 만져도 무통증, 통증을 느낄 수가 없게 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여성의 건성 두발은 집단적으로 빠지지 않고 그냥 여기저기 덤성덤성 머리숱이 적다 하니 전체적으로 빠지는 분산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가로 형태의 비듬이 많이 생겨 아주 불길해 보이기까지 하죠. 여덟 번째, 몹시 가렵고 긁으면 두피 염증 또는 군데군데 염증이 발생해 부스럼 딱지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 두피의 색깔이 붉은색을 띠거나 누런색을 띠게 되며 기운이 없어 보이거나 또 젊은 나이에 머리털이 빨리 희게 되어 백발로 이어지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자, 탈모와 비듬 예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비듬이 생기면 탈모의 전조증세다. 첫 번째, 비듬은 내 몸 어디엔가 염증과 어적혈로 두피의 혈관이 막힌 만큼 피가 머리로 솟아올라 뇌압이 높은 상태죠. 그래서 죽은 세포가 떨어지거나 두피의 피지성과 염증, 지방이 빠지는 현상이므로 뇌압을 낮추는 혈류손따기로 탈모를 예방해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이는 부모의 피 속에 헤모글로빈의 정보를 물려받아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가족력의 영향입니다. 근데 흔히 그 대머리 하게 되면 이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죠. 그래서 또 한편 또 대머리가 좋은 점은 환경 적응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주선, 우주 여행할 때 보면 대머리인 사람들이 많죠. 왜? 남성 호르몬이 과다하니까 흔히 뭐 정력에 좋다 이야기까지 하는데 대신 머리는 탈모죠. 자, 탈모의 이 여성 호르몬제를 보통 많이 투여하죠. 여성 호르몬제를 투여하면은 탈모는 예방됩니다. 머리카락은 쑥쑥 나요. 그러나 문제는 정력의 문제가 발생하게 됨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빨리 먹는다, 폭식한다, 혹은 잘못된 식생활이나 알코올, 마약, 약물 중독, 흡연, 과로 등도 탈모가 진행되므로 천천히 꼭꼭 씹어 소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히 먹으면 탈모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키는 게 바로 천천히 꼭꼭 씹어 소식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평온한 정서가 생기고 평온한 감정이 생겨서 뇌압이 낮아서 탈모 예방까지 됩니다. 네 번째, 약의 오남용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또 영양 과잉은 혈중 유리지방산을 많이 쌓이게 만들어서 결국 그게 비듬이 생기므로 절제된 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심한 고열이 있다, 머리가 아프다, 냉증, 빈혈, 임신, 출산 후에도 비듬이 생겨나고 머리에 기름기가 많아서 생기는 지성 탈모도 있고 또 너무 건조해서 생기는 건성두발 비듬도 그 요인이 됩니다. 여섯 번째, 대기오염이나 방사능, 대뇌의 무리한 사용, 사춘기의 심각한 수많은 고민도 비듬을 유발하고 또 극심한 스트레스 혹은 뇌혈류의 부분적인 이상에서 원형 탈모도 생겨나므로 적절한 휴식과 정서적 안정, 즉 정서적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천천히 꼭꼭 씹어서 세로토닌을 많이 분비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바뀌었네요. 일곱 번째, 비듬과 탈모는 그 어떤 약으로 치유되지 못합니다. 가장 현명한 치료법은 뇌 압력을 낮추는 치료나 체내 염증을 빼고 찌들어붙은 어적혈을 빼내어서 혈류를 개선하는 방법이 발모, 그 다음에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여덟 번째, 비듬과 탈모 예방 손따기 딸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듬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뇌압이 높아져 있는 상태이므로 더 이상 탈모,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손따기로 다스려주면 더 이상의 비듬도 안 생기고 발모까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체내 염증을 빼내면 적혈구 수치가 높아지고 건강한 백혈구, 면역 기능이 향상이 됩니다. 또 따라서 비듬도 현저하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딸점은 다사, 중앙부 있죠. 다사, 나사, 라사, 그리고 가와 마, 요게 기본 손따기죠. 요 기본 손따기에 다 16, 여기가 다 16이죠. 다 16, 가 16, 그 다음에 가 4, 가 마이너스 2, C2, 다, 요 부분을 추가해서 다스려 주면은 좋습니다. 딸점이 많다 싶으면 기본 손따기를 하고 그 다음날 추가 손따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이렇게 하다 보면 농백혈이 나오는 곳이 있으면 3일차에 한 번 더 다스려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에 다스려주면 탈모 진행을 예방할 수 있고 발모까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모의 유일한 방법이 바로 이 손따기를 하게 되면 탈모도 예방되고 발모까지 시킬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생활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 여인의 손에 지금 티눈에 습진에 지금 뭐 손이 난리 났습니다. 피부 괴사까지. 이게 다 천의 염증 때문인데, 자, 이야기 마치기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다음 84번째 이야기는 주부 습진, 류머티즘의 원인과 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부 습진이나 류머티즘은 몸 안의 염증의 하치장을 만드는 게 사람마다 다 틀리죠. 어떤 사람은 간에 만들고, 어떤 사람은 위장에 만들고, 어떤 사람은 머리에 만들고, 어떤 사람은 관절에 만드는데, 이 주부습진이나 류머티즘은 그 염증의 하치장을 손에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습진은 피부로 빠지는 것이고 류마티즘은 관절에 모이는 것인데 원인은 똑같은데 결과가 다를 뿐입니다. 예, 다음 주 강의를 기대해 주시고 긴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한 시간 되세요.